특이한 구조의 차량 정비소. 계단을 따라 내려가 보니 넓은 작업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작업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정비사들이 넓은 공간에서 편히 일할 수 있도록 꾼이 직접 차량 정비소를 고안하고 제작해 운영 중이랍니다. 먼저 남아있는 엔진 오일을 제거한 뒤 새 오일 필터로 교체해주는데요. 아래 넓은 공간에서 기술자들이 편하게 작업하는 동안 위에서는 엔진 오일만 갈아주면 작업 끝! 참 간단하죠? 엔진 오일 교환과 같이 수요가 많은 작업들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카도크. 동시에 여러 차량의 엔진 오일 작업이 가능하기에 고객들이 한꺼번에 몰려도 문제 없습니다.
일단 다른 데는 가면 항상 기본 한 시간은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오면은 바로바로 정비를 받을 수 있어서.
시간을 뺏길 일이 없어요. 그냥 들어왔다 싶으면 바로 끝났어요, 벌써.
고객 속 시원하게 하는 업무 효율성으로 특허까지 받았다는 꾼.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계산 영수증을 보면 만족도가 더 쭉쭉 올라간다는데요.
어, 저 지금 이번에 처음 와봤는데 지금 다른 데보다 훨씬 저렴해가지고 지금 좀 많이 놀랐어요.
여기는 가격이 딱딱 정해져 있어가지고요. 다른 데 비교해 보면은 항상 싸더라고요.
사실 정비소 하면 부르는 게 값이라는 편견도 있지만 꾼은 가격 정찰제를 시행하고 있다고요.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광고하는 데는 많은데 어, 정찰제로 금액을 올려놓는 데는 찾기 힘드실 겁니다. 온오프라인에 공지하는 이유는 소비자분들께 신뢰를 주기 위해서 그렇죠.
또한 효율적인 정비 시스템 덕에 대량화가 가능해져 저렴하게 부품을 받다 보니 정비 가격이 저렴해졌답니다.
아, 원래는 한 십몇 년 동안 엘피지 사업을 하고 있었죠. 저 차가 고장 나는 일이 많았어요. 근데 소비자로서 불만을 갖고 있다가 뭐 이걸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싶어서 고민하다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이렇게 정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 뒤로 자신의 아이디어를 연구하고 개발하기 시작한 꾼. 비록 정비사는 아니었지만 자신만의 능력을 십 분 발휘한 결과 결국 남다른 자동차 정비소를 만들게 됐답니다.
이 시스템이 어, 실현 가능한지 아닌지 어느 정도 판단이 있으죠.
그래서 확신하신 거예요?
네, 확신을 한 거죠. 지금도 그랬고 중간에 어, 힘들 때도 그 확신만은 놓지 않았죠.
뿐만 아니라 고객과의 신뢰를 위해 기존에 정비했던 항목을 쉽게 살펴볼 수 있는 차량 관리 앱을 제공하고 있답니다.
확실한 좀 믿음이 가는 것 같고요. 어, 시스템도 첨단적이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실수로 했는데 또 이중으로 정비하는 일은 발생하지 않는 거죠, 저희한테는.
네, 확실히 더 믿음이 가겠어요.
네, 최대한 음, 신뢰를 드리고 싶은데 더 노력해야죠.